야담 이야기. 과부가 말하길, 도련님 오늘 밤에도 아기를. 소백산의 험준한 산맥이 남쪽으로 이어지는 곳에 기암절벽과 함께 웅장함을 드러내는 속리산 문장대에서 동쪽으로 눈을 돌리면 크고 작은 봉우리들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봉우리들 속에는 풍우에 시달리며 천여 년을 조용히 지켜온 성 하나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시간이 흘러 많이 허물어지고 예전의 모습을 찾아보기 힘들지만 그 성에 관련된 전설이 주민들의 입에서 입으로 구전되어 오고 있습니다. 언제부터인지 알 수는 없으나 이곳에는 자식도 없이 혼자가 된 여인 하나가 애처로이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하룻밤 묵어 지낼 수 있겠습니까? 혼자 지내는 여인에게 늦은 밤 한 사내가 찾아왔습니다. 깨끗한 도포를 차려 입은 사내는 허리에는 하얀 보찜을 짊어지고 있었습니다. 서생은 외모 또한 준수하고 말씨가 정중한 것이 필시 부잣집의 도련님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깔끔한 모습의 사내라고 하더라도 여인 혼자 지내는 거처에 선뜻 사내를 들이기는 어려웠습니다. 제가 길을 잃어 그렇습니다. 망설이는 여인에게 사내는 다시 한번 부탁했습니다. 사내도 여인이 무슨 걱정을 하고 있는지 알고 있었기에 조용히 하룻밤만 쉬어갈 수 있게 해달라고 했습니다. 해가 뜨면 바로 나가겠습니다. 산중에 인가라고는 없는 곳이기에 여인은 어쩔 수 없이 사내를 집으로 들였습니다. 다음날 서생은 동이 트자 조용히 사라지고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도 또 다음날도 밤이 되면 찾아와서는 하룻밤 묵어가기를 청했습니다. 여인은 순순히 사내를 받아들여 주었고 사내는 처음 그랬던 것처럼 동이 트기 전에 집을 나섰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여인은 서생의 아이까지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성함이라도 알려주십시오. 서생의 아이를 임신한 여인은 사내에게 이름을 물었습니다. 하지만 사내는 어떤 대답도 없었습니다. 계속해서 여인이 이름을 묻고 간청을 해도 사내는 끝까지 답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여인은 서생의 이름도 모른 채 계집 아이 하나를 낳게 되었습니다. 근본도 없는 자식으로 만들 수는 없다. 여인은 아비의 성도 모르는 자식으로 만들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여인은 스스로 자신이 아이의 아버지에 대해 알아보겠다고 나섰습니다. 그렇게 서생에 대해 알아보려 노력했지만 아무것도 알 수 있는 것이 없었습니다. 시간이 흘러 여인은 서생의 두 번째 아이까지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둘째 아이까지 임신을 하게 되자 반드시 서생에 대해 알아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인은 서생이 매일같이 허리에 두르고 다니는 보찜에다 명주실 꾸러미에 바늘을 꿰어 꽂아 놓았습니다.
그 실을 따라가 보면 서생의 정체를 알 수 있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서생은 자신의 보찜에 명주실이 달려있는 줄도 모르고 다시 집을 나섰습니다. 여인은 명주실이 늘어진 길을 따라가 보았습니다. 굽이굽이 된 길을 계속해서 따라가 보니 어느 큰 바위 틈으로 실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바위 틈으로 들어가 보니 그곳에는 커다란 지렁이 허리에 흰 띠가 둘러져 있고 그 위로 바늘이 꽂혀 있는 채 죽어 있었습니다. 이게 무슨 조화인지 여인은 도무지 이해하기 힘들었습니다. 얼마 뒤 여인은 둘째 아이를 출산했고 사내아이였습니다. 서생은 더 이상 모습을 보이지 않았고 여인은 혼자 힘으로 두 아이를 열심히 키웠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커가는 남매는 다른 또래 아이들에 비해서 남다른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덩치는 물론 힘에서도 또래 아이들을 압도할 정도였습니다. 남매 둘은 서로 넘치는 힘을 주체하지 못하고 서로 힘자랑을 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인은 섬뜩한 꿈을 꾸었습니다. 꿈속에 늙은 백발의 노인이 나타나 두 남매를 같이 키우게 되면 훗날 남매는 서로를 해하려는 육상의 비극이 일어날 것이라 경고했습니다. 내 말을 반드시 명심해라. 노인은 꿈속에서 같은 말을 몇 번이고 반복하며 강조했습니다. 꿈에서 깨어난 여인은 찝찝한 마음을 지울 수 없었습니다. 비록 꿈이기는 하나 너무나 생생했고 두 아이가 남다른 힘을 가지고 있었기에 그냥 넘어갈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도 또 다음 날도 같은 노인이 나타나서 똑같은 어조로 경고를 했습니다. 남매가 서로를 해하려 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결국 여인은 훗날 일어날지도 모르는 비극을 막아야겠다고 생각을 하고 큰 결단을 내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남매 둘 중 하나만 살려야겠다는 결심이었습니다. 어미로 쉽지 않은 선택이기는 했지만 아이 둘을 잃는 것보다 하나를 잃는 것이 낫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내 배 아파서 난 자식 중 누가 귀하지 않을 수 있을까? 어미는 둘 중에 누구를 내쳐야 하는 게 옳은지 선택하기 힘들었습니다. 여인은 곰곰이 생각한 끝에 두 남매를 불러놓고 이야기를 전했습니다. 한 가지 시합을 하는 것이다. 그리고 시합에서 지는 쪽이 집을 떠나는 것이다. 어미의 말에 남매는 수긍하기 힘들었지만 어미가 하는 말이니 어쩔 수 없이 따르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여인이 제안한 시합은 동이 틀 무렵에 딸은 문장대 맞은편 치마산에서 치마폭으로 돌을 주워다가 성을 쌓고 아들은 한 발 되는 나막신을 신고 코를 뚫지 않은 송아지를 끌고 딸이 있는 곳으로 데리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시합이 시작되고 여인은 초조한 마음으로 결과를 기다렸습니다.
딸이 성의 마지막 돌을 올리려는 순간 앞에서 아들이 끌고 온 송아지 울음소리가 들렸습니다. 남매의 시합은 결국 무승부로 끝이 났습니다. 같은 시간에 여인이 주었던 과제를 모두 마쳤기 때문에 둘 중 승자를 가리기는 어려운 실정이었습니다. 한 번 더 시합을 해야겠구나. 여인은 남매에게 다른 시합을 제안했습니다. 여인이 제안한 시합은 뜨거운 죽을 쏘아서 먼저 먹는 쪽이 이기는 시합이었습니다. 이번 시합을 하며 여인은 자신의 속마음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여인이 진정으로 살리고 싶어하는 쪽은 바로 아들이었습니다. 시합이 시작되자 여인은 아들에게는 미지근한 죽을, 딸에는 아주 뜨거운 죽을 건네주었습니다. 결국 아들이 시합에서 이기게 되었고 딸은 약속대로 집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집을 떠난 딸에 대한 소식은 어디에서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딸이 스스로 하늘 길을 선택했다는 소문만 들려올 뿐 달리 어떤 이야기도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아들은 거구의 장정으로 성장했습니다. 아들은 나라의 보탬이 되는 장수로 거듭나게 되었고 외적의 침입이 있을 때마다 외적을 무찌르는데 일등 공신의 역할을 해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아들이 싸움을 하다가 지치면 강물로 뛰어들었다가 나온다는 것이었습니다. 아들이 강물에 들어갔다 나오면 다시 힘이 솟아나 용맹함을 떨치고는 했습니다. 이러한 사실을 알게 된 적장은 한창 전투를 벌이다 아들이 강물로 뛰어들기를 기다렸다가 미리 준비한 수십 가마의 소금을 강물에 풀었습니다. 적장의 술수를 눈치채지 못했던 아들은 강물에 뛰어들었다가 몸이 비틀리며 숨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눈을 감았다고 생각했던 아들이 커다란 지렁이의 모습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커다란 지렁이는 외적을 아주 손쉽게 물리칠 수 있었고 다시는 외적이 침입을 하려는 엄두도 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 전설이 전해지는 곳은 경상북도 상주군 북면 장암일에 위치한 옛 성터입니다. 지금 그곳 성곽은 무너지고 잡초만 무성하나 망루와 일부 성곽은 예전 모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위 이야기처럼 자식들 중에 한 명을 내쫓아야 한다면 어떠하시겠습니까? 과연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저라면 절대 선택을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냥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같이 지냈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자식 하나를 내쫓은들 평생 마음 편히 살 수 있을까요? 같이 있다가 같이 떠나가는 게 더 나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